내부 들어왔는데 지금 이렇게 방마다 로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신기하게 뭐지? 아니네, 우리 거. 육백이십이 호. 우리 거 방은 작긴 한데 영국은 뭐 view는 약간 city view? View도 약간 애매한데 되게 아늑한, 근데 밖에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영국 상징인 빨간 전화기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신기한 게 이 펌킨 너무 귀여워. 지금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펌킨 되어 있나 봐. 너무 귀여운 케이크. 아마 저 생일이라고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결혼 일 주년이랑 그리고 캐리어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는 화장실 또 깔끔하고 타일도. 외국은 이게 좋아. 이 따뜻해서 빨래 말릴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저희는 지금 여섯 시라서 준비하고 뭐 먹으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홍준이는 좋은가 봐요. 좋아요?
네. 핼러윈. 이렇게 집집마다 꾸며놓은 걸 구경하러 왔어요.
사진 되게 잘 찍혀, 자기. 사진 찍어줄게.
진짜? 어, 뭐야?
<laughs>
너 누구야?
대답한다.
야옹아? 안녕. 미야옹.
어, 앉았다. 이거 찍어야지.
<laughs> 살짝 꾸며놨네, 살짝. 약간 아이들이 사는 집들만 꾸며놓은 것 같아. 애들이 없는 집들은 그냥.
근데 미국에는 그런 게 있어. 그 할로윈데이 때 그 마을에서 제일 잘 꾸민 집 투표해가지고 일 등 하면 일 년 동안 전기세 안 내게 해주는.
응. 뭐죠? 어.
뉴욕에 있었어.
엄청 무섭게 입구부터 찍어놨어.
와.
근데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여, 여기에는. 뭔가 있는 것 같아.
우와, 대박. 너무
어, 디테일 미쳤다.
재밌다.
우와. 와, 여기 왜 이렇게 디테일을 해놓.
아이로 저기 위에
우와, 땅에 더 디테일이 많네. 우와.
어, 엄청나. 우와, 무서운데? 조금 무섭다. 와, 저건 좀 무섭다.
여기는 완전 빅맨더처럼 꾸며놨네.
여기는 노팅힐 서점 왔습니다. 낮에 오면은 사람이 되게 많대요. 저희는 오늘 잠깐 들렸어요. 잠깐 핑. 지금 이제 이 근처 식당 검색하고 있어요. 여기로 애나가 들어갔죠. 이쪽에서 책을 샀죠. 그랬죠. 어, 나폴리 식당 왔습니다. 파스타 시켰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술을 안 먹고 유진이는 비행기에서부터 계속 먹네요. 영국에서 첫 끼.
항상 아페롤에 이렇게 빨대가 꽂아 나오는데 항상 높아 이게.
음. 어.
내 키보다 너무 높아서 이렇게 먹어야 돼.
어떠십니까?
확실히 이탈리아에서 먹는 게 맛있다.
오, 소리 좋은데?
맛있다.
맛있어? 빵에다가 찍어서. 음. 사 대 일로 이기고 있다가
때려 맞아. 아니, 항상 뒷심이 강한 게 하나의
와, 근데 구 회 초에 육 점을 뺏긴 건 좀 충격이다. Seafood 파스타. 유진이 거는 봉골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좋아. Day two start.
아이.
안녕. 저희는 어디 가냐면요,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운동 가요. 너무 이쁘죠 여기. 아, 여기는 엘리베이터 탈 때 밖에서 먼저 도착, 도착지 누르고 그냥 탑니다.
김동준 선생님.
어, 완전 영국. 아, 어제 너무 부어가지고
오늘은 어때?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컨디션 어때?
아닌가? 컨디션 아직 모르겠어.
어,
아직 저희 시차 적응 중이거든요.
아프지 마세요.
어제, 어제 저녁 먹고 오다가 둘 다 기절해가지고
기절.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
엘지.
엘지 화이팅!
아, 왜 그래?
<laughs>
진짜 못다. 어, 나 저 엘지 꼴보기가 싫어.
엘지는 진짜
짐. 짐.
드림.
어. 짐나지움.
입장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크다.
그러니까 오, 뭐가 많은데? 호텔 헬스장 치고는 와, shoulder press, chest press, 이거 진짜 좋은데.
어?
케이블 있고
여보가 좋아하는 사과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유산소, 어, 하체도 있고요.
너무 예쁘다.
커피 머신도 있고 수건, 사과. 와, 덤벨도 있어. 삼십 킬로그램까지 있어. 덤벨도 삼십 킬로그램까지.
와, 이거 뭐야? 이거 오늘 내가 연습해서 이겨야겠다.
아, 오늘 엘, 엘지 트윈스 지명, 아니 엘지래.
내가 두드려.
한화이글스 지명타자 삼진.
오늘 하나가 이긴다.
이렇게 여기 lat pulldown 있고요. 스미스 머신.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이렇게가 이십사 시예요. 이십사 시.
어, 너무 좋다.
아, 이거 이따 한 번 더 와야겠는데? 머신을 한번 쓱 봐본 결과, 아, 이거 수리 중이네. Lat pulldown. 슬프게도 수리 중이에요. 이 꼬다리가 없어졌는데? 어디 갔니? 어깨 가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깨 가슴.
해요.
저는, 저는 공복에 웨이트 하면요 저혈당 와요, 저혈당. 근데 또 마이프로틴의 고장이 영국인데 또 오프라인 매장은 없대요. 웃기죠?
아니요.
그래서 챙겨왔어요, 마이프로틴. 포대로.
그건 또 언제 검색해봤대요?
응?
언제 검색해봤대요, 또?
아, 그건 미리 다 해봤지. 네. 청사가 이거 좀 쉬다. 제가 챙겨온 마이프로틴. 근데 이게 사실 영국 거여서 제가 좀 여기 와서 살까 했는데 오프라인 매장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챙겨왔습니다. 한 스쿱 이렇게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단백질을 챙기겠다. 그리고 사실 아까 헬스장에서 사과를 세 개나 먹었어요. 세 개나. 입안에 들어가면 안 풀린 가루들 다 똑같아요. 뭐 좀 사와야겠어. 좀 물, 물통 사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유진이 왜 자꾸 알람을 안 끄지? 유진이 알람 헬스장에서부터 계속 울려요. 오. 자, 오늘은 둘째 날. 맞죠? 둘째, 둘째 날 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숙소 앞에 전경인데 빨간불인데 다 가네요. 갈 뻔했어요. 저희 호텔 되게 이쁘죠? 유진이가 완전 영국스러운 곳 골라가지고 좋은 곳으로.
한국보다 훨씬 많지.
그니까. 어, 유진 그거 찍어야 되잖아.
뭐?
그 여기 매달려가지고 나 그 릴스 있잖아.
어, 맞아.
저희
그거 영어 숙제했어? 그거 립싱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세요? 이 횡단보도 여기 표지판 같은데 매달려서
여기 너무 예쁘다.
립싱크 하는 거.
길로 걸어가자.
저희 이따 그거 찍어야 돼요. 러셀 스퀘어. 러셀 스퀘어 가든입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안녕 강아지. 강아지.
안녕.
강아지들 안녕.
어, 맞아. 내가 브런치 먹으려고 알아본 카페 중에 여기도 있어.
여기 트로피야.
여기 나와서 먹자, 우리. 내일은.
내일 먹자 여기서.
그래?
그 밤에만 좀 추운 것 같아.
밤에 진짜 추워, 근데. 밤에 겨울이야.
와, 저기 강아지들 훈련해.
평소에도 훈련할래?
나 훈련 끝났어. <laughs> 난 아침 훈련 끝났어.
맨날 훈련해야지.
아, 약간 진짜 영국스러움.
너무 좋다.
근데 앞으로 조금 가까운 곳은 제가 하기로 하고 장거리는 유진이가 맡아서 하기로.
맞아. 미주 유럽은 내가 하고, 동남아 아시아는 형순이가.
<laughs> 아시아권. <laughs> 아시아권. <laughs> 저 아시아 담당자.
아, 근데 이번에 홍콩 갔다 와서 자기한테 맡겨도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해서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나 이제 아시아 지역, 아시아 이제 총 이제 관리자로 주는 거야?
총 매니저 특별히.
당첨됐습니다.
도시를 지었던 이유는 해리포터에 등장한 호그와트 언덕 위에 짓잖아요.
음.
똑같이 강의 북쪽이 높았기 때문에 남쪽보다 적이 침입하는 걸 쉽게 볼 수 있었어요, 멀리서도. 그래서 강의 북쪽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그 아침 엄청 할 때 가려고요.
좋아요, 좋아요.
비가 너무 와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laughs> 근데 지금 여행을 많이 아- 안 오는 시기인가요?
<laughs> 지금은 네, 십일월 달은 많이 안 오시고.
아,
어, 이천 년 전에 굉장히 슬픈 전쟁인데요. 이 전쟁을 뒤로하고 서른두 개의 마을이 힘을 합쳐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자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녁에 오면은 예쁜 분홍색 빛을 띠게 되어요.
커피.
저희 영국에서 첫 커피.
총리님, 대통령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총리 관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리 관저와도 제일 가까운 술집이고 국회의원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 <laughs> 총리님들도 뭐 옛날에는 많이
어,
여기는 기념품 샵입니다.
팔 세의 두 번째 부인과 스페인의 무적함대 무찔렀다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님입니다. 첫 번째 부인의 딸과 이렇게 항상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첫 번째
유진이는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의 걸, 이걸 뭐라고 하지? 이런 거 너무 이쁘다. 너무 멋있다.
빨간색 깃발을 가진 잉글랜드 부인들이고요.
유진 저말 엄청 멋있다.
우와, 멋있다. 우와.
오, 여기 조금 무서운데? <laughs> 여기
폐공포증 있잖아.
그렇지만 청설모가 제일 강합니다.
조금.
아, 역시.
와.
<laughs>
어, 청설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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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저기 두 마리 더 있어요.
우와, 우와.
오.
우리 만나러 왔어요.
이렇게.
아, 통통한 거 봐.
안녕.
<laughs>
안녕.
어.
우와. 어, 어, 귀여워.
안 먹어? 배가 불렀어. 던져주면 또 먹을 거잖아.
우와. 손에 비둘기가 와.
<laughs>
욕심낸다.
야.
<laughs>
아, 너무. 어, 온다, 온다.
빨리 와. 아까 그 친구는 아닌데? 던져주자.
우와, 우와, 우와.
으아.
탱탱이라.
어, 넌 뭐야? 으아.
안 돼요.
으아.
태어날래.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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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자기 갖고 있어?
난 없어.
어, 자기 자기 봐.
나 한번 해볼까? 응, 일로 와. 응, 에.
부드러워. 정원이 있네?
진짜? 어.
강아지 같아.
강아지 어때?
어.
뚱뚱해?
아니, 털이 너무 부드러워.
너 때리면 어떡해?
어, 맞아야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온다 왔어.
점프.
점프하세요. 아.
<laughs>
피해가시네요. <laughs>
어, 그러네요. 다 뻥이구나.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남아있는 분들이 공주님들, 왕자님들 세인트 팔레스 지키러 가는 장면까지 이번에는 같이 걸어갈 겁니다. 저쪽으로 하시면은 같이 가는 거예요.
안녕. 너 해봐.
나는
부드럽지?
엄청 부드러워.
예쁘다 해.
예쁘다.
<laughs>
어. 와, 인형 같아.
오늘 여기 워킹 투어 했는데 되게 한국말도 너무 잘해주시고 정말 친절하시고 최고입니다.
친절하게.
저희가 이제 그 링크 달아놓을게요.
감사합니다.
꼭 예약해서 꼭 많이 다녀오세요.
많이 예약해주세요. <laughs>
런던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기분이 안 좋은가 봐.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말이. 자꾸 심통부리네. 딸기다. 새우 두 개?
어.
<laughs> 블레어
한 개 시켰는데
세트인가 보다.
노른자에 찍어 먹는 거야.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제 케이크 먹는 접시.
아니야.
이거는 야채.
그냥 접시야.
이거는 다 먹는 거.
<laughs> 아니 이거 뭔지 알지? 그 유럽에서 조식 먹을 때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톡톡 쳐가지고 먹는 거잖아.
응. 그래?
아, 너무 예쁜데? 사고 싶.
결국 이 안에다가 그 계란을 넣으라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에 톡톡 쳐가지고 깨서 먹는 거잖아.
그래?
우리 그 니스 숙소 가서도 그렇게 줬잖아. Apple cranberry and one pound.
애플 크랜베리.
우리나라랑 똑같아. 팔천 원이면.
목말라 죽는 줄 알았네.
너 거 되게 건강하다.
내 건강하지?
어.
난 조합을 알잖아.
아니 왜 크랜베리가 건강한 맛이 나?
베리류는 아주 좋아 몸에. 종류가 엄청 많던데. 딸기가 모형같이 생겼어.
아, 베리류도 맛있겠다.
이건 뭐지? 와, 이런 스타일이다. <laughs> 내가 볼 때는. 어때?
맛있다.
나는
근데 너무 느끼해.
어 너무 느끼하다. 진짜 찐 마요네즈랑 치즈. 선물용으로 진짜 좋겠다, 그치? 여기서 사서 이렇게 스탠딩으로 이렇게 한 잔씩 먹으면서 먹는 곳.
어, 아, 핑크 레모네이드인 줄 알았는데 라벤더 레모네이드래.
우와, 저거
와, 호박.
펌킨. 얘는 호박이 엄청 하얗다.
그러게, 호박 이렇게 하얘?
그러게.
매워.
매워?
진짜 확 올라와.
나는 맛있어. 아, 아페롤 스프리츠 슬러시로 있는 건 대박이다 진짜.
점 오 파운드 올릴까? 아까 다 이, 거기 뭔가 이런 걸 하던데. Cold? Hot? Cold?
어, 유진아, 뭐 아무거나.
Cold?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험블 크럼블.
오, 이거 안에 안에 오.
잘 섞어서 먹어.
와.
맛있어?
음, 그, 그 맛 나.
뭐? 아, 어, 바닐라 빈이 콕콕 박혀있다.
어, 그 아이스크림 엄청 그런 맛이야. 녹인 맛? 어때?
음, 맛있다.
<laughs> 엄청 맛있지?
대박.
음. 우와.
여기 애플 시나몬 있네.
이게 미쳤다.
음.
와우. 와, 이거는 캐러멜, 캐러멜. 뭐 진짜 먹, 먹으면 무슨 느낌일까?
하나 먹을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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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가 먹어봐.
사줄까? 아, 싫어, 싫어. 살찌잖아.
<laughs> 흐리기만 하던 런던에 파란 하늘, 이게 무슨 일?
빨리 사진 찍자. 이거 사진을 예쁘게 찍으라는 시. 자기가 타워브릿지랑 사진 찍고 싶다 사장님이 맑게 해주셨나 봐.
와, 이거 무슨 일? 저 롯데타워 아니에요? 와, 해 떴어, 해 떴어. 런던에 이렇게 맑은 하늘이. 아까 오전까지만 해도 비 엄청 맞으면서 돌아다녔는데 엄청 맑죠? 전 런던에 해 뜨는지 이제 알았어. 처음 알았어, 처음. 빨간 머리 유진스.
와, 너무 예쁘다, 뒤에.
하하하하. 자.